자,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제 유튜브 댓글에 이번에 연희도 나오고 그 다음에 뽑기권도 지금 우편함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바탕으로 리세마라 해서 또 영상을 찍는 게 어떤가 요런 질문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모 세븐 요렇게 만들어놨고 모험은 이 다시 십칠 아무것도 안 밀었죠. 아무것도 없고 거기에다가 연희를 리세마라는 게 아니라 태오 한 마리를 뽑고, 연희 같은 경우에는 픽업으로 있죠. 픽업으로 있기 때문에 픽업을 통해서 이초월을 만들 거고, 태오 같은 경우에는 그 wishlist 뽑기로 편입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서 wishlist에다가 등록한 다음에 태오도 이초월 만드는, 그래서 이 계정은 태오 이초월, 그 다음에 연희 이초월 만들어서 이초월 이초월로 템 세팅 잘해가지고 악몽 일 다시 일 쫄작을 바로 만들 수 있는 그 세팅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요거 리세 계정 만들었다는 거를 영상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저녁에, 어, 저녁에 진행이 어느 정도 됐는지 보고를 드리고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하루마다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면 제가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이렇게 제목을 썸네일에 놔둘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혹시나 저처럼 리세해가지고 새롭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따라 하셔도 되고, 아무튼 요렇게, 어, 보고하는 영상 찍는 거고, 일단 제가 지금 이것까지 만들게 되면 부부캐거든요. 일단 본캐가 있습니다. 본캐는 이번에 픽업을 뽑으려고 했지만 사실 본캐의 태오가 너무 약하다 보니까 연희랑 같이 활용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연희는 건너뛰고 이 주 뒤 픽업을 대기하기 위해서 루비 사만 오천 개 지금, 어, 모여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픽업 뽑기 소환권 칠십 장 요렇게 지금 대기 중이라는 거. 그래서 루비 같은 경우는 더 모으면 육만 루비 이상으로 모일 거거든요. 육만 루비 이상에다가 또 중간에 또 픽업 뽑기 뭐 이벤트나 우편으로 또 뿌려주면 뭐 백 개 정도 되고 하면 거의 한 칠백 뽑, 어, 칠백 뽑을 이 주 뒤에, 어, 그 새로운 픽업 캐릭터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본캐는 그렇게 할 거고, 부캐 같은 경우에는 연희 한 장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어저께 받은 픽업 뽑기권 스무 장으로 뽑았는데 연희가 이십 번 만에 나와가지고 지금 연희 일 초월, 어, 일 초월. 자, 어딨냐, 요거죠? 그리고 레전드 찍었죠, 어저께. 제가 어저께 레전드 연희를 활용해가지고 결투장 이용하는 거 레전드 찍어서 테두리도 얻었고, 지금 연희 어디 있냐면 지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초월 안 했거든요. 자, 한 장 더 있죠, 이게. 요거 초월 딱 찍히겠습니다. 자, 일 초월입니다. 그래서 루비를 픽업 소환 끝나기 전까지 꾸준하게 모아가지고 하루에 한 이천 루비 아니면 천 루비 후반 정도 모이거든요. 그거 모아가지고 백 본 만들어서 반천장에서 연희가 나온다면 이 초월이 되고, 템 세팅 제대로 해줘가지고 이 캐릭터도 악몽 일 다시 일 팔 졸장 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자치 이거 돌려놓고, 자, 돌려놓고, 자, 그 다음에 부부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일 일차 아침 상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일 일차 저녁 진행도 보고하는 거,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얼마 정도 키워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모험 다 밀어보고, 모험 밀고, 이거 서버 같은 경우에는 그 삼 다시 얼마로 넘어가게 되면 결투장이 열리잖아요. 그 결투장이 열릴 때 서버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찍고 결투장 딱 열리면 아마 제일 최신 서버 있죠. 제일 시골 서버, 거기로 매칭이 될 거예요. 매칭이 된 다음에 진짜 운 좋게 태오 이 초월, 연희 이 초월이 만들어진다면 템 세팅 잘해가지고 부캐 지금 레전드 찍은 것처럼 레전드까지는 안 되겠죠. 이 초월이기 때문에 마스터까지는 한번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골 서버에서 마스터, 뭐 시골 서버 마스터는 의미가 없지만 챌린저가 의미가 있죠. 뭐 백 등 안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스터까지는 이 조합을 통해 가지고 템 세팅해서 한번 해보는 걸로. 그게 며칠 정도 걸릴지, 그리고 악몽 일 다시 일까지 며칠 정도 걸릴지, 이 리세 계정으로 태오 한 마리 있는 거, 태오 한 마리에다가 에이스 레이첼 공짜로 주죠. 비담 요렇게 있는 이 계정으로 며칠 걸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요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